안녕하세요, 울산댁입니다. 오늘은 양념 돼지갈비처럼 두툼한 목살을 가지고 양념 맛있게 해서 구워볼게요. 돼지고기 목살 부위입니다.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져 있습니다. 고기 덩어리를 사서 원하는 두께로 썰어도 괜찮고요. 마트에 가면 숯불구이용이라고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져 있는 게 있습니다. 고기가 얇으면 칼집을 안 내도 괜찮고요. 살짝 도톰하면 한쪽만 내도 되는데 이거 많이 두툼해서 칼집을 앞뒤로 내서 양념이 골고루 잘 배게 해줍니다. 양념장에 같이 갈아서 넣어줄 배 반 개하고 사과 반 개, 양파 반 개, 생강 한 톨, 무도 양파 크기만한 거 하나 넣어줍니다. 무가 들어가면 고기도 연하게 해주고 시원한 맛도 내게 해줍니다. 저는 집에 수박무가 있어서 수박무 넣어줄게요. 마늘 수북히 두 큰술 들어가고요. 물 한 컵 반을 넣어서 곱게 갈아서 면보에 짜줍니다. 양념고기 구울 때 잘 타는 거는 과일하고 채소 찌꺼기가 원인이기도 하니까 곱게 짜줍니다. 과채즙 양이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재볼게요. 오백 밀리리터 나왔습니다. 양념으로는 맛술 세 큰술, 매실액 세 큰술, 청주나 소주 세 큰술, 흑설탕 여섯 큰술입니다. 양조간장 삼분의 이 컵 하고요. 후추 일 티스푼, 참기름 두 큰술입니다. 대파 한 대도 송송 썰어서 잘 섞어줍니다. 이 정도면 거의 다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고기 위에 만들어 놓은 양념장 켜켜이 담아서 양념 잘 배게 숙성만 시켜주면 됩니다. 담아보니까 용기가 작은 듯 해서 큰 데로 옮겨 담았습니다. 이렇게 양념에 재서 열두 시간 이상 숙성해서 먹는 게 좋고요. 시간이 되면 하루 전날 만들어서 냉장 숙성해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좀 바쁘시더라도 최소 여섯 시간은 지나고 드시길 권합니다. 열오름팬에 고기 올려줍니다. 이거는 열다섯 시간 숙성한 거고요. 앞뒤 노릇하게 구워서 상추 겉절이나 무쌈하고 먹으면 적당한 간이고요. 이것보다 조금 더 진한 간을 원하면은 구우면서 양념장을 한 두 번 정도 끼얹어서 구워주면은 원하는 간을 맞출 수 있습니다.
적당하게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두툼한 고기가 입안 가득하게 육즙이 터지고 고기가 부드러워서 전문점보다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주말에 고깃집 가시는 것보다 집에서 맛있게 구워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